안녕하십니까. 영구 김정겸입니다. 이제 영구가 뭔지 아시겠죠? 영어를 구해주는 남자. 영구는 또 제가 사랑하는 여자이기도 합니다. 영구. 그래서 제가 브런치 작가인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좋은 글을 또 한번 읽어드리는 그 영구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보시게 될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역시 숙어입니다. 이 숙어라는 게 참 골치 아픕니다. 신경을 쓰지 않으면은 이걸 공부하기가 참 힘들어요. 왜? 단어는 하나지만 숙어는 여러 개로, 이제 여러 개의 단어가 이제 뭉쳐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숙어의 구성 원리가 있다는 거죠. 자, 봅시다. Lose가 잃어버리다 이런 뜻이야. 그 one's temper입니다. One's 자신의 이런 뜻이죠. Temper가 뭐냐면 이게 기질이라는 뜻이야. 기질. 그러니까 lose one's temper. 잃어버렸어? 무엇을? 자신의 temper, 기질을 잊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기질을 잃어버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화가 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와 하고 팍 튀어나오는 거란 말이죠. 이게 lose one's temper입니다. 자, 뭐라고요? Lose one's temper. 오케이, 이게 화를 내다 이런 뜻입니다. 화내다. 그래서 자신의 기질을 잃어버린다는 뜻이야. 자, 이 temper가 여러분들 좀 어렵게 외운 단어 아닙니까? 그럼 이게 조금 어려운 단어가 있어요. Temporary라는 것이 있습니다. Temporary. 이 temper가 temper이지만 이제 porary입니다. Temporary 하게 되면은 일시적인, 비정규적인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비정규직 있잖아요. 이게 바로 temporary. 그냥 일시적으로만 그 끝내는 겁니다. 그런데 요보다 조금 더 어려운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con이라는 단어가 붙습니다. 그래서 contemporary. Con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게 어떤 뜻이 있어요? 라틴어로서요. Together의 뜻이 있다 그랬잖아요. Together. 함께 이런 뜻이라 그랬죠.
아이고, 갑자기 together가 생각이 안 나는데요. 이렇게 이 together가 함께란 뜻이란 말이에요. 엄마, 아빠가 다 함께 브라보 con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co라든가 con이라든가 이런 접두어가 together 뜻. 그래서 예를 들어서 coworker 하게 되면은 co-work 함께 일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협동하다, 동료하다, 이런 이제 동료로 협력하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contemporary야. 그럼 porary가 이 그 temporary가 뭐라 그랬습니까? 일시적인 이런 뜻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con이 들어갔잖아. 함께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 동자가 같을 동자야. 동시대의. 자, 봐봐. 우리 그 PD님하고 저하고도 동시대를 살아가는 겁니다. 요 같은 시대를 살아나가잖아요. 이 contemporary 하는 겁니다. 함께. Contemporary 하는 겁니다. 이 시기가 끝나면 또 다른 시대가 들어오는 거죠. 그 동시대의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또 동년배의 또는 지금 현대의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이게 contemporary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저를 보세요. 한번 상기해 보자고요. 잃어버리다 lose 무엇을? 자신의 기지를. 그래서 시작 lose one's temper. 뭐라고요? 시작 lose one's temper. 오케이. 그래서 이제 여기서 temper만 빼자. 그래서 temper가 temper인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temporary로 가려고 그러는 것이다. temporary 그러니까 temporary로 간다는 거죠. temporary. 이렇게 temporary. 그럼 temporary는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일시적인, 비정규적인 이런 뜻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temporary 앞에다 뭐만 붙이면은 con. 먹는 con. 이 con이나 co가 들어가면 뭐라고요? 함께. Together의 뜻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contemporary 하면은 뭐예요? 동시대의, 동년배의, 현대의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조금 어려운 단어지만은 어렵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는 겁니다. 우리가 조금 아까 out of sight서부터 out of mind도 했고 또 out of fashion, out of date, out of place, out of order 많은 것을 했습니다. 이게 숙어의 구성 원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자, 화가 난다 그럼 뭐라고요? 자기 자신의 기지를 버린 거라 그랬죠? 잊어버린 거라 그랬죠? 그래서 시작 lose one's temper. Lose one's temper, lose one's temper. 그 temper를 가지고 temporary로 빼는 거고 그 temporary에서 앞에 con을 붙이게 되면 뭐가 된다? Contemporary. 그러면은 동시대의. 됐죠? 네. 그러면은 우리 또 다음 시간을 위해서 많이 하는 것보다 한 꼭지 한 꼭지씩 나가자고요. 다음 꼭지를 위해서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